매일 진행되는 온라인 기도를 마치고 야외로 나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몇 시간째 부르짖고 있습니다. 근데 한 시간 전에 기도했던 것과 지금 기도하는 제 기도의 내용이 달라지고 있어요. 분명히 한국은 심판받아 마땅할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마음을 대언한다는 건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자, 우선 한국이 마치 이런 안개 속으로, 한국의 전국이 안개 속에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윤석열 탄핵하라고 난리죠. 앞으로 더 심해지겠죠. 이재명 재판이 지금 워낙 많이 남아있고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데다가 5개 재판이 진행 중이잖아요. 살기 위해서라도 지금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야6당이 뭉쳤습니다. 이준석의 개혁신당, 천하람의 개혁신당까지 다 들어가서 탄핵안을 보고를 했어요. 윤석열 탄핵하라고 보고하고 이제 국회 의결을 거치게 되는데 통과되겠느냐? 통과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 때 이미 학습 효과가 있지만 국회 3분의 2가 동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야6당이 모이면 192명입니다. 국민의힘에서 8명 이탈표가 나오면 국회에서는 일단 탄핵안이 통과됩니다. 이탈표가 나오겠는가? 한 명 나왔습니다. 안철수라는 사람이 국민의힘에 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철수가 윤석열 탄핵하라고 나왔어요. 촛불 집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8일 만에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주말에는 더 심하겠죠. 계속 여론을 몰아갈 겁니다. 여론몰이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나머지 국민의힘 7명이 겁먹으면 탄핵안이 가결되는 거고, 버텨내면 탄핵안은 가결되지 않습니다. 결국 민심의 흐름, 여론의 동향이 영향을 준다고 봐야 될 거예요. 민심의 흐름, 여론의 동향은 뭡니까? 결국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탄핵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여기서 분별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기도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마찬가지지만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는 것을 하나님이 바라실까요? 자, 그 다음에 누가 옵니까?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거예요. 법률적으로 이 사람이 14개 혐의, 5개 재판이 진행 중이다라는 것 외에도 성경적인 시각에서 이재명은 대안이 아니죠. 민주당은 대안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당, 야당 그 차원이 아니고 보수 진보 그 차원이 아니고요. 차별금지법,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겠다는 정당, 인물 아니에요. 이재명은 단 한 번도 차별금지법을 만들지 않겠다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론 상황을 보면서 기회가 되면 만들겠다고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시장할 때는 공공기관, 금융기관의 동성애자 등 이른바 성소수자를 25%를 무조건 임명하겠다고까지 한 사람입니다. 민주당은 문재인 정권 때 대통령 또 국회 발의 개헌안을 각각 냈었는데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떼려고 했죠. 시장경제를 사회적 경제로 바꾸고 심지어 젠더 개념, 양성평등이 아니고 성평등 개념을 헌법에 집어넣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드는 차원이 아니고 헌법에 그런 내용을 집어넣으려고 했다고요. 이 젠더 관련 악법과 제도를 가장 강력하게 주장해온 정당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출신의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는 것은 윤석열이 좋고 싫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윤석열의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적어도 기독교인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게 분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탄핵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느냐 여부가 여론의 흐름, 민심의 향배에 달라질 텐데, 그 다음에 만일 통과되면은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헌법재판소로 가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안이 가결되겠느냐? 박근혜 대통령은 가결되면서 탄핵이 된 거 아니에요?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재판관들이 6명입니다. 그러니까 9명이 아니라 3명을 국회가 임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6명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심리가 열리려면은요, 7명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법리적으로는 헌재에서 윤석열 탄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헌법재판관들을 강박을 하고 정치적으로 압박하기 시작하면은 6명이어도 할 수 있다 하면서 가결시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법이라는 것은 정치 논리에 지배당하기 십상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그때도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법리적으로는 안 되는데 정치공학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게 민심의 흐름이다. 여론의 향배다. 그러니까 성도들의 마음이 어디로 가느냐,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갈라지는 거예요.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원인과 관련해서 왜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는지, 이 원인과 관련해서 정말 다양한 판단과 생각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어쩌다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건지, 한국이 왜 이렇게 혼란과 혼돈과 무질서가 판을 치게 되는 것인지, 무슨 영적인 사건이죠. 영적인 사건 아닌 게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이런 국가적인 대사는 한국 교회의 영적인 그림자, 비춰주는 거울이라고 봐야 돼요. 왜 한국 교회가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된 것인지. 우선 한국 사회가 너무나 음란하죠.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음란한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통계가 나오지 않지만 한국의 음주율, 흡연율이 세계 1등이고 청소년 흡연율, 청소년 음주율 세계 1등, 여성 흡연율, 여성 음주율도 세계 1등이라 그러죠.
가장 많은 낙타를 하는 나라가 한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일들이 한국에서 벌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교회가 빛을 발하지 못하고 소금의 짠맛을 내지 못했던 것, 이게 한국교회의 실수라면 실수입니다. 잘못이라면 잘못이에요. 근데 이 육체적 음란이 교회까지 파먹어 들어간 거죠. 그러다 보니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알고 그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데 자신의 부족과 결핍을 채우기 위한 기복 종교로 간 거예요. 교회의 첨탑은 높아지지만 성전의 문지방만 밟고 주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지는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온 마음과 힘과 뜻과 생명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인데 학대받는 자를 돌아보지 않았어요. 살육당하는 자들, 심지어 학살당하는 자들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북한 동포들은 우리에게 주님이 붙여주신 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간다, 이디오피아, 페루나 오세아니아 선교하는 것처럼 특정한 선교지가 아닙니다. 한민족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두 하나님께서 북한을 해방하고 구원하라는 메시지를 주신 건데, 사명을 주신 건데, 우리는 이걸 경홀히 여긴 거죠. 왜냐하면 육체적으로 음란하기 때문에 영적인 음란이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럼 같이 가는 겁니다. 이 영적인 음란은 뭡니까? 혼합주의, 다원주의, 자유주의, 세상 문화, 바벨론 문화가 들어가는 겁니다. WCC나 분명히 하나님을 패역하고 하나님께 배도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게 잘라내지 못한 거예요. 그 안에 온갖 혼합주의, 다원주의, 자유주의, 세상 풍조들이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긋지 못하였고, 또 그걸 비판하는 쪽에서도 주님의 선하신 마음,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 사람을 상하게 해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의 율례와 율법을 계명을 선포하는 그 엄정한 선포를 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물고 뜯고 싸웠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죄입니다. 육체적 음란과 영적인 음란. 그러다 보니 마음이 둔해져서 세상에 염려가 들어오고 이 남한 땅에서 누리고 있는 안락과 평화와 평강이 좋았던 거예요. 이 세상 문화가 좋았던 겁니다. 북한 체제가 무너지는 걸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수십만 명, 수백만 명 모여나와서 나와 나의 가족을 지키기 위한 차별금지법을 막겠다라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무너져야 된다는 기도를 하지 않았던 겁니다. 내 백성을 가게 하라는 주님의 마음이 대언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어둠이 번져가고 흑암이 점점 창궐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온갖 무질서가 혼란과 혼돈의 빈틈을 노리면서 파먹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원인이죠. 육체적 음란 때문이에요. 영적인 음란 때문입니다. 그 결과 나도 몸을 가졌기에 학대받는 자들을 생각하지 않았고, 나도 몸을 가졌기 때문에 갇힌 자들을 돌아보지 않았던 거예요. 북한의 해방과 구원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철저히 이기적으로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만 구했던 겁니다. 이게 원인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면 한국은 심판받고 멸망받아 마땅합니까? 아니죠. 주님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원하시죠. 장래일을 소망을 주기 원하시는 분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의 몽둥이, 바빌론의 채찍을 사용하고 계신 겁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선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게 아니죠. 북한 정권과 중국 정권이 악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에요. 한국 교회를 깨우기 위해서요. 주님께 돌아오라는 얘기입니다. 이 모든 죄악들, 범죄한 것들, 하나님 저희들이 육신의 성욕과 안목의 성욕과 이생의 자랑, 이 세상의 정과 욕심을 쫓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성전되지 못하였던 우리의 죄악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여전히 저희 안에 온갖 더러운 것들, 음란과 정욕과 탐심과 하나님이 대적하게 높아진 것들이 너무나 많고 쓴뿌리가 되어 있는 상처들이 우리 마음을 상하게 하고 아프고 병들게 하고, 이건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죄인데 우리가 자백하지 못했습니다. 억울함과 원통함, 미움과 증오가 되어 있는 것들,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것들, 하나님 모두 주님 앞에 내어놓사니 저희들 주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한 자리 되게 하옵소서. 깨끗한 자리 되게 하옵소서. 주님은 돌아오기 원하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육체가 거룩해지듯 영적으로 거룩한 자리 되어 오직 온 마음과 힘과 뜻과 생명을 다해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자리 되게 하시어 살육당하고 학살당하는 자들 해방하고 구원할 수 있도록 믿음의 선포를 하는 자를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요한계시록 1장 5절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주님의 나라로 삼으셔서 통치하기 원하십니다. 통치된 자들로 하여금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기 원하십니다. 제사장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선포하는 자들입니다. 한국이 벌받아 마땅한 나라일지 모르죠. 멸망받아 마땅한 민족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수많은 위경과 위난 가운데서 저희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는 한민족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몽둥이 바벨론의 지팡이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사야 7장 3절로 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종용하라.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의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 말며 낙심치 말라. 두려워 말고 낙심치 말라. 이스라엘이 범죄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지금 벌어지는 한국의 상황들, 어둠과 흑암이 창궐하고 범람을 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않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 도모가 서지 못하며 이루지 못하리라. 만일 너희가 믿지 아니하면 정령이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셨다 했지니라. 저는 이 말씀을 한국의 상황, 이 민족의 형편의 응답으로 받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겁먹지 마라. 부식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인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한국 교회가 새로워지는 것이고 한민족 교회가 새로워지는 것이고 육체적 음란과 영적인 음란에서 벗어나는 것이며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 지원하고 정권 지원하는 가증한 일들을 중단하는 것이며 어리석은 일들을 그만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선한 뜻, 입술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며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북한의 우상숭배해지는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내 백성을 가게 하라. 내 백성을 가게 하라. 저희가 입술을 열어 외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수만 명, 수십만 명, 수백만 명 모여 기도할 때 한국교회가 외치게 하옵소서. 북한의 우상숭배해지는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내 백성을 가게 하라. 내 몸이 갇힌 것처럼 갇힌 자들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강제 송환당하고 있는 것처럼 그들을 위해 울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이 민족 교회 위에 역사해 주옵소서. 저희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말씀이 대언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에스겔의 마른 뼈와 같은 이 나라의 형편에, 민족의 형편에 소망이 없어졌고 다 멸절되었지만 에스겔이 주님 말씀이 대언했듯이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하게 하시어. 에스겔 37장 11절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이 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게 하리라. 무덤을 열고 들어가게 하리라. 하나님, 이 무덤을 열고 이 민족이 다시 한번 영적 부림절의 역사를 맞이하게 하옵소서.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제요, 한국 망한다, 한국 끝난다, 큰일 났다는 얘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돌이켜서 살아나기를 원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니라. 너희가 살아니라. 이 민족교회는 살아날지어다. 이 백성들은 살아날지어다. 대한민국의 교회는 지켜질지어다. 북한의 우상숭배지는 무너질지어다. 2천만 노예 백성들은 해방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하나님이 대적하여 높아진 견고한 진들, 대한민국 교회와 대한민국 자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발악하는 자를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유불련 주체사상파를, 공산주의자들, 또 거기에 미혹되어 있는 수많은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생기가 들어가 정신을 차릴지어다. 그 어둠과 흑암이 이제는 무너질지어다. 하나님, 저희들이 말씀을 대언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대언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언어를 대신 전하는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절망적인 언어, 패배의 말들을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언어를 선포하는 자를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북한의 우상숭배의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2천만 노예 백성들은 해방되고 구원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김일성 우상숭배의 영에 잡혀있는 자들, 유불련 공산주의 세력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망할지어다. 하나님, 세상이 두려워서 성도들이 떨어져 나갈까봐 입술을 열지 못하는 이 백성의 목자들이 입술을 열게 하시며 잠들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부르짖게 하옵소서. 회개하여 하나님 나라가 되므로 제사장 사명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선포합니다. 낙심하고 낙담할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현실이라 해도 저희들이 소망의 언어를 선포하게 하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일어나 빛을 발할지어다. 우리 자녀들에게 선포하게 하시며 분열과 분쟁과 다툼이 있는 가정 위에 선포하게 하시며 회복될지어다. 어둠의 영들, 분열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주님의 승리의 언어를 전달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불쌍히 여겨주시어 하나님 만나게 하시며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해야 모든 것이 잘됨을 그들이 고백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민족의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어 예수님 오시기를 예비하는 마지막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